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전망이 아주 좋은 위치의 소형 토지 매매입니다. 이곳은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입니다. 구만산 산자락에 산세가 좋고 공기가 맑은 곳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공기 맑은 산자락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말 쉼터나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상공에서 보이는 토지 경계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개략적인 경계 모양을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어, 앞쪽으로 석축공사 요만큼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도 석축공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어, 본 토지가 백삼십구 평이고요. 지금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도입니다. 그리고 요 앞쪽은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이 사도 부분에 도로 지분이 열 평 있습니다. 총 토지의 면적은 백사십구 평입니다. 어, 토지의 단점이라면 뒤쪽에 분묘가 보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도 분묘가 하나 있고 여기도 분묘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어, 분묘가 보이는 단점은 있지만 앞쪽으로 전망이 아주 좋고 도로에, 이 도로에, 어, 상수도 관로 매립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인입하시기 편리합니다. 조금은 독립적인 위치입니다. 원주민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조용한 곳입니다. 군데군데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고 주변이 아주 아늑해 보입니다. 주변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토지 인근에 축사나 고압선 전혀 없습니다. 공기 좋은 청정지역입니다.
우리 매물로 올라오는 도로입니다. 어, 차량 통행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넓은 길에서 육백 미터쯤 약간의 오르막길을 올라옵니다.
평탄공사 되어 있고 석축공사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고요. 사방이 산으로 빙 둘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산 밑에 위치한 석축공사 완료된 백사십구 평의 토지입니다.
어, 좀 단점이라면 요 뒤쪽에 분묘가 여기 하나 있고 요쪽에 두 개 있습니다. 분묘가 어, 보, 보입니다. 뒤쪽으로 분묘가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전원주택이 여러 동 들어와 있습니다. 잘 지어진 전원주택이 저 아래쪽에도 전원주택이 세 채 있고요. 앞쪽으로도 전원주택이 여러 동 들어와 있습니다.
토지의 방향도 아주 좋습니다. 남향입니다. 양지 바르고 아늑한 위치입니다. 산봉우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제가 산 정상에 앉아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쪽으로의 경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측량 말목이 이렇게.